조금이 어디가? 도움이 어디가? 제주도 가요. 너무 귀엽구만. <laughs> 귀여워. 장조금. <laughs> 이거 동물 학대야. 반숙란이에요. 맛있다.
감동란 아니야. 짝퉁이야.
반숙란이라고.
Seatbelt sign is still on. Please fasten your seatbelt and refrain from using the lavatory. For your safety.
제주 도착. 귀여워. 우리 강아지 죽다 살아났어요. 너무 더워서. 인사. 인사.
안녕하세요.
너무 더워.
우와.
예쁘다. 따라 들어와.
응. 아, 되게 익숙한 냄새인데.
로제? 바다.
사람 없다.
차 없어? 초당 옥수수 빙수. 강아지는 여기 있을 수 있어요. 왜? 찡해?
견뎌.
여기 안에도 옥수수 들어있어요. 저희는 마롱스테이 밖거리에 구했어요. 너무 귀엽죠? 여기 다 막혀 있어가지고 괜찮대요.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기분 좋아, 아구 기분 좋아.
어, 뛰지마, 뛰지마. 여기 애기 담요랑 기저귀랑 해충 스프레이까지 있어요. 완전 최고. 오, 여기 귀여운 거 있고. 여기 너무 좋다. 오, 진짜 좋아요. 짠!
세종이 잘 골랐어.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간식까지 줬어요. 진짜 최고 최고. 어쩐지 이름이랑 몸무게랑 알러지 있는지 여쭤보시더라고요. 이거 주셨습니다. 좀 거기 뭐 있어? 귀여워. 소금, 기분 좋아? 기분 좋은가 봐.
저 옷 선물이야?
잠시 후 서귀포, 신산 방면으로 우회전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렇구나. 그렇구나. 딱새우회.
딱새 맛있어?
어?
먹을만해 이거?
딱새우회. 응. 음.
신선, 싱싱해?
어? 응. 아, 근데 물회가 너무 아쉽다. 한치 물회.
방면 11시 방향입니다.
호박죽. 먼산 보고 있는 소금이. 이제 밥 줘야 되거든요. 밥 줘. 밥.
차근? 아, 네. 말고기를 꼭 먹어보라고 해서 테이크아웃 했어요. 육회는 조금 아직 그래서 기대가 되시나요?
모르겠어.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안 보이겠지?
밑에 누가 있다.
응. 맛있나?
나쁘지 않네?
맛있어, 맛있어.
하나 더 줘?
응. 내 사랑 키슈.
다음 어디지? 점점?
응.
점점 뭐지?
그 옥수수 아이스크림.
옥수수 그만 먹어. 조천까지 가야 돼? 도갈비는 왜 이렇게 안 거야? 미용.
제가 좋아하는 도갈비예요.
존맛. 근데 오늘 뭔가 삼겹살이 더 맛있어. 우리 목갈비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치? 삼겹살 진짜 뜨겁죠?
예전에는 여기는 그거 안 했었대.
아, 칼집을 안 했었나? 배불러. 아이, 귀여워.
아니, 이름이 말고 저거.
아베베. 야, 비켜줘. 땅콩 크림이랑 땅콩 하나요? 네. 이거 블루베리 요거트. 그거면 되겠어? 해안도로? 예쁘게 나왔네?
이걸?
응.
나 어제 이 맛 먹어봤어.
어제? 옥수수 먹기 쉽지 않아요.
저거 눌러줘.
그렇네. 여기는 닭머르입니다. 핑코. 두 번째 숙소예요.
여기야?
응. 핑코. 여기는 자쿠지가 있어요. 자쿠지 구경. 어머나, 정말 작다. 와, 귀여워. 이거 뭐야? 열쇠? 에어컨 틀어져 있다. 아이고, 깜짝이야. 무슨 일이냐면요.
아이, 여기 문 좀 봐.
캐리어가 넘어졌어요.
귀여워. 귀여워. 여기는 자쿠지 쓰고 들어와서 애기 샤워시키는 데인가 봐요. 오, 여기에 강아지 용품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이렇게. 강아지 어메니티에 들어있는 거. 다행히 소금이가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저기요, 빵. 하루는 여기 쉴 거예요.
2층으로 올라오면 오! 아, 이렇게? 2층에 욕실이 따로 있고요. 이렇게. 뭐가 그렇게 궁금해, 장소금? 너 간식 더 달라고 하는 거지. 귀여워! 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귀염이. 조용히 좀.
아빠 빨리 찍어주세요, 빨리.
남편은 고기국수, 저는 콩국수.
난 곱빼기.
냠냠.